다음 주에 하는 웨비나는 샘플을 여러 개를 써서 거미도 쓰고 개구리도 쓰고 식탁도 써서 효과적인 기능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 궁극적으로 왜 준비를 했냐면은 지금 제 유튜브에 가장 최근 섭페 초보자 튜토리얼이 칠 점 팔인가 칠 점 구거든요. 그것도 좀 오래됐어요. 이번에 좀 심기일전해서 라이브의 힘을 빌려서 좀 편집 없이 좀 가볼까 생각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옛날 섭페를 좀 보고 있잖아요. 기능적으로는 좀 달라진 게 없지만 그래도 신기능은 좀 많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텍스처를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할 생각은 거의 없고 여러분들의 개념을 좀 잡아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섭페를 도전을 했는데 실패를 하신 분들 위주, 나는 섭페를 켜서 텍스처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섭페 킨 다음에 이 페인트 레이어로 막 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렸는데 수정이 안 된대, 이런 분들을 좀 위해서 준비를 하고, 여기에다가 노멀 같은 거 찍고 싶은데 어떻게 찍냐, 그럴 때는 또 제가 알려드리죠. 이거 노멀 어떻게 찍어요? 하면은 아래쪽에 이거 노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돼요 하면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좀 준비를 한다거나, 이렇게 찍으면 찍히잖아요?
뭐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앵커 포인트 어떻게 연결하냐, 필 레이어 해서 여기에다 앵커 하나 건 다음에 요거를 그냥 여기 연결해서 쓰면 된다. 노멀 쪽에다가 하나 연결한 다음에 마이크로 디테일에 노멀 키면 레퍼런스를 노멀로 바꿔달라. 사용하는 방법들, 스마트 메테리얼 어떤 거 쓰면 좋은지, 이 많은 필터 중에 실무에서 쓰는 필터는 어떤 필터가 있는지 처음 켜서 아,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눈높이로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다음 주 목요일 날은 좀 개념, 기능을 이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시간이기 때문에 질문은 후반에 살짝 받고요. 그 질문을 제가 골라 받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커리큘럼 내에서 중요한 질문이 있으면은 그걸 좀 읽어드리면서 좀 보충 설명을 할 수 있으면 하고요. 근데 커리큘럼은 제가 어느 정도 좀 잡아놓긴 했어요. 에프 일, 이, 삼, 사, 오, 육 있거든요. 아시죠? 에프 육, 에프 오 뭔지 아시죠? 그런 것들을 화면 보는 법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하는 라이브 소식과 쓰리디 모델러와 섭페 관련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찐만두 가입으로 섭페 튜토리얼부터 취업 가이드까지 많은 혜택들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a space base. This is a space base. Can you hear me? Is enough. No need to worry.